경산으로 오세요. 누구라도 와보세요. 와보면 정이 들어.
아, 와.
살고 싶은 곳, 살고 싶은 곳, 그곳이 내 고향 경산이라오.
오. 어. 멋지다. 다리, 와, <gasps> 와. 왼발이 아빠 뭐 허리만 하다, 야.
삼천년 옛 전설이 줄줄이 이어오고
무릎까지 다 봐. 야. <laughs> 이야. 이 친구 똥 누면은, 와, 엄청나겠다.
문화와 역사가 숨쉬는 도시,
어?
들녘에는 과일 천지
됐습니다. 이쪽으로 가보자.
인심도 좋아 그 이름도 아름다운 내 고향 경산, 내 고향 경산, 건강하게 살고프면 경산으로
이쪽으로 가보자. 이야, 이건 어디야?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야, 공기가 너무 좋다, 영남대는. <gasps> 와, 여기는 다 키 큰 거밖에 없네. 콩만이 집안에
오세요. 경산으로 오세요. 언제든지 와보세요. 와보면 너무 좋아. 살고 싶은 곳, 살고 싶은 곳, 그곳이 내 고향 경산이라오.
이거 진짜 배라고? 우와, 대박, 대박, 대박.
남천강 맑은 물에 왕거들 춤을 추고
진짜야, 가짜야?
사랑과 행복이 꿈꾸는 도시,
전기통에 아, 저 만든 거네. 우와, 너무 멋있다.
성암산 백자산은 경치도 좋아 그 이름도 자랑스런 내 고향 경산, 내 고향 경산, 오래오래 살고프면 경산으로 오세요.
들어가지는 마세요. 우와, 진짜 황금들녘이다, 그자? 피카츄 번개야? <laughs>
경산으로 오세요.
와. 자, 빠지면 안 되니까 조심해서 가세요. 뛰면 안 돼.
와, 완전 대박이다.
자, 오른쪽으로 출발.
엄청 예쁘다. 오른쪽으로
오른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오세요.
이쪽으로 가자. 이쪽으로.
이쪽으로 오세요.
제가 앞장설게요.
조심해.
제가 앞장설게요.
자, 강산이 앞장선단다. 잘 갔다 와.
자, 괜찮습니다.
벌써 물렸다. 아빠 등에 벌써 물렸다.
여기 위험해요. 여기.
조심, 조심.
가지 말까요?
와, 저쪽에 한번 보세요. 저쪽에.
아빠 엄청 커요 저.
와.
와, 뭐가 나 괜찮습니다.
와, 저쪽에 나무 보세요. 와.
아빠 여기요. 먹으랬다 먹이.
빨리 빨리 걸어. 원래 이 호수가 이뻐요. 여기 호수가. 나중에 남자친구랑 와서 봐라.
잠깐만, 나중에 여자친구랑 보고 싶으면 보여주겠다. 이름은 백강산. 아버지, 어머니, 가야지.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아서.
산에서 호랑이가 공 내려와서 잡아갈 수도 있어요. 조심해.
우와, 근데 호랑이 싫어요. 요 앞에 봐.
아빠 그럼 저희
벌레 엄청 많아.
떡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벌레 너무 많다.
<laughs> 야, 이제 뭐가 많아.
아, 뱀 있대요. 가요.
여기는 뱀도 한 번씩 나와요. 조심. 뭐 이제 시작인데 이쪽으로 와. 빨리 와. 저 반대쪽으로 가야 돼. 빨리 와. 잘 보면서 걸어. 잘 보면서 걸어. 왼쪽 오른쪽에서 뱀이 나오니까 오른쪽을 잘 봐봐.
늑대가 나타났다!
빨리 와. 저 반대쪽으로 가야 돼.
아빠 저희 등산해요?
어. 조용히 해. 빨리 와.
불 켜니까 벌레들이 막 달라붙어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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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정색하면 안 돼. 빨리 빨리.
그냥 가요.
10분만 걸으면 돼. 빨리.
아, 너무 간지러워.
빨리 걸어. 천천히 걸으면은.
아,
야, 우리가 야간, <gasps> 와, 저 반대쪽에 한번 봐봐.
아빠 나오세요.
와.
물에 비쳐서 불빛이 두 개로 갈라져서 보여요.
걸어가면, <gasps> 그러니까. 저 걸어가면 들어가 버리면 안 돼. 여기 너무 이뻐가지고.
물 때문에 그 불이 두 개로 보여요.
나무가 여기 다 비쳐요.
아, 너무 간지러워. 대박. 아, 너무.
<laughs> 자, 송이 소원 얘기하세요. 송이. 아빠를 사랑해줬으면 좋겠다. 아빠 사랑해요. 알겠습니다. 아빠도 사랑 많이 할게. 자, 다음 우리 장미. 장미 소원.
이게 뭐지, 이거?
어? 소원 다 들어주기. 그럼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화내지 않기. 2개. 오케이. 다음 녹담이. 우리 집에 원하는 거. 너구리. 너구리 많이 사달라고. <laughs> 다음 강산이. 강산이는 괜찮아요? 다 만족해요? 좋았어. 좋았어. 엄마 소원도 한번 들어볼까? 엄마도 있을까? 자, 엄마 소원. 엄마는, 좋았어.